여기 한 2년째 공사 중인데요. 서울시하고 성동구청 관계 되겠죠. 이게 굉장히 오래된 옛길이에요. 흙길. 좁고 아주 운치 있고 아름다운 길이었어요. 근데 느닷없이 2년 동안을 멀쩡한 나무들을 다 뽑아내고 이 옛길을 다 공사한다고 2년 동안 먼지투성이의 주민들 산책길에 이렇게 미치게 하더니 결국엔 새로운 나무들 심고 여기에 도로 넓히고 졸지에 웃기지도 않는 매점까지 맹길었어요. 예? 정말 우리 이 높으신 분들은 왜 이렇게 옛것, 오래된 것의 아름다움을 모르나 봐요. 새 거로 그냥 비까비까 먼저 가게 하면 다 그냥 남들이 잘했다 하고 평가하나 보죠. 우리 국민들 수준 그렇게 천박하고 낮지 않거든요. 정말 오래된 것을 서울에서 찾아보기가 너무 어려워. 거기다가 이렇게 수십억, 수백억, 수십억이 뭐야. 아주 어마어마한 거금 우리 세금을 쏟아부었는데 나중에 공사 다 이렇게 하고 나서 토질검사에서 저 밑으로 더 내리면 안 된다고 해서 지금 멈춰 있고요. 좀 골 때립니다, 여러분. 우리 아파트도 제가 나무를 심고 이렇게 아름다운 길을 만들었는데 어째 1,100만 원인가 들여갖고 멀쩡한 나무, 단풍나무들을 싹 지금 또 잘라냈더라고요. 미치겠어요, 사람들이 이 천박함, 이 한없이 가벼운 이 천박함들.